본 프로그램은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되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것입니다. 투자 여부의 결정은 투자자 각자의 판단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요. 오늘은 강의를 하다 보니까 또 우리 시청자분들의 문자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얼마든지 보내주시고요. 아직까지 내 종목 진단받고 싶은데 문자 못 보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아래 하단에 번호 있습니다. 1899-0294번으로 여러분들의 종목명과 매수가, 비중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자, 지금 바로 보내주셔야 또 생방송 시간 안에 제가 진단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계속 문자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한 분 한 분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뒷번호 8112님의 종목입니다. 자, 로보스타라는 종목입니다. 로보스타 매수가가 34,500원이고 200주 정도 지금 매수를 한 상황인데 앞으로에 대한 전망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좀 보내주셨습니다. 자, 로보스타, 뭐 과거에 또 이제 4차 산업 테마로 연관이 됐었던 종목이죠. 자, 화면상으로 한번 보면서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로보스타라는 기업이 최근 5월달과 6월달 사이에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면서 해당 종목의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건 뭡니까, 여러분들? 유상증자요. 유증. 자, 유증이라는 게 뭘까요? 자, 일단 보시면 기업 분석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재무제표를 한번 보면 바로 유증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회사의 자본이 부족하기 때문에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주주들에게 자, 우리는 이러이러한 사업을 앞으로 할 거기 때문에 유상증자, 돈을 빌려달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지금 뭐 재무 상태가 부채 비율이 자본보다는 훨씬 더 높죠. 자, 그만큼 지금 부채 비율이 훨씬 더 높은 겁니다. 재무제표상으로는 그러니까 기업의 현재 부채가 높다라는 건 앞으로 꾸준하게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부채 비율이 높아지면은 자본 잠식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아직 물론 해당 종목의 자본 잠식이 일어난 건 아니지만, 자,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적자를 막기 위해서 자, 유상증자를 한 겁니다. 그 부분은 역시 호재로서 반영이 돼서 주가가 올라간 케이스인데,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의 매수가가 지금 현재 34,500원. 오늘 종가입니다. 종가.
자, 매수를 조금 상당히 높은 자리에서 좀 하신 케이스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물론 아직까지는 추세가 이탈되지 않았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추세적인 부분 33,500원 구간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나쁘진 않으니까 손절가를 33,500원은 잡고 가십시오. 다만 지금 주가가 올라갈 만한 뚜렷한 모멘텀이 현재 존재하고 있진 않기 때문에 33,500원 목표가 손절가 잡으시고 단기적인 목표가는 위에 매물이 많습니다. 자, 이미 앞차례 저 구간에서 윗꼬리가 크게 떨어지면서 매물이 떨어졌고 해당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매물이 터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4만 원 구간까지 짧게 노리셔서 종목을 정리, 차익 실현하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로보스타 봤고요. 다음 종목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면요. 자, 지금 문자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데요. 자, 뒷번호 8278님의 종목입니다. 슈튜디오드래곤. 자, 요 종목 저도 좋아하는 종목인데, 자, 10만 2,400원의 비중이 20%입니다. 얼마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적정 매도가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래요. 슈튜디오드래곤. 자, 정말 해당 종목이 상당히 공룡 기업입니다. 자, CJ ENM의 계열사죠. CJ ENM의 계열사고, 요즘 또 우리 또 드라마, 핫한 드라마 하나 있습니다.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던가요? 뭐 이병헌 씨가 출연하는 드라마인데 이 드라마를 스튜디오 드래곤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정말 뭐 쟁쟁한 컨텐츠 기업의 우리나라 대표적인 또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제가 앞에 설명드렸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FAANG이라고 하는 종목들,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그리고 넷플릭스, 구글 전부 다 전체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잠깐 화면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가장 큰 기업 중에 하나가 넷플릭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넷플릭스라는 기업인데 <coughs> 자, 넷플릭스라는 기업, 해당 종목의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이 바로 중국의 미디어 콘텐츠 기업입니다. 옛날에는 온라인상으로 비디오를 대여하던 기업이었는데 최근에는 많은 기업들을 인수하면서 실제로 요즘 뭐 핸드폰이나 PC 이런 통신기기들로 동영상을 본다라든지 영화를 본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는 게 바로 넷플릭스입니다. 전 세계 1위인데요. 해당 종목의 주가가 어떻습니까, 요즘?
네, 갑자기 주가가 꺾이고 있습니다. 실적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해당 종목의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는 거. 이거에 따라서 지금 엔터주들의 경우 지금 같이 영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슈튜디오드래곤 최근 주가가 상당히 동일하죠. 자, 그러다 보니 일단은 주가가 지금 조금 하락세를 그려주고 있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단기적인 조정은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지금 주봉상도 지난주까지는 21선 구간을 지지받았으나 현재 이번 주에 주봉상 21선을 이탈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번 주에 이 21선을 지지받지 못한다라면 해당 종목의 주가가 추가적인 낙폭이 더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어디까지요? 85,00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다고 종목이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하반기에 과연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생각을 해봤을 때 미디어 콘텐츠 기업들 실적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그래서 85,000원 손절가 잡으시고 이 구간까지 만약에 떨어졌다. 이 구간을 이탈된다면 정리를 하셔야겠지만 이 구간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조금 더 장기적인 싸움으로 갖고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이렇게 좀 종목을 보시고 참 아쉽게도 일단은 최근 미국 시장이 이런 IT 기술주들, 시총 대장주들이 좀 하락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도 좀 여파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종목들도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인데 앞으로 뭐 증시에 대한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으로 본다라면 이런 악재들 금방 해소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자, 지금 뒷번호 009 하나님의 종목입니다. 자, 우라노스 전문가님, 웹젠 종목 부탁드립니다. 자, 매수가가 29,522원이고 비중이 20%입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웹젠이라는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게임주들이 생각보다는 조금 상당히 주가가 부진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왜 그러냐면 작년 여러분들 혹시 9월달 기억나십니까? 자, 이 시간 9월달 제가 여러분들에게 게임주들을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던 게 바로 9월입니다. 자, 당시에 펄어비스가 170% 갔고요. 넥슨GT 역시 해당 종목 100% 갔습니다. 그리고 역시 넵튠이라는 종목도 역시 주가 상승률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나왔는데, 근데 지금은 또 다릅니다, 여러분들. 게임주들이.
왜요? 작년에 워낙 빅히트를 친 게임들이 많이 출시가 됐고 올해를 보았을 때는 작년 대비해서 그만큼 따라갈 만한 게임도 없는 데다가 최근 게임 회사들이, 많은 게임 회사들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서 괜히 좀 영업이익이 오히려 까먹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게임주들에 대한 실적 쇼크와 실적 우려감으로 인해서 해당 종목들 좀 주가가 계속 빠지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게임주에 대해서 어떻게 보느냐? 앞으로 비전 있는 게임 회사들, 하반기에 신작 출시라든지 내지는 HTML5를 개발하고 있는 게임, 그런 게임들이 아니라면 좀 주가가 올라가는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화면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웹툰도, 아니죠. 웹젠이죠. 자, 웹젠이라는 종목도 기술적으로 보시면 지금 주봉상 겨우겨우 지지를 받다가 61선 이탈됐고 121선 이탈되면서 완전히 기술적으로는 추세가 좀 무너진 케이스입니다. 자, 아직까지 바닥을 잡지 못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주가가 저는 조금 더 빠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드는데, 자, 일단 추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전저점을 지키고 있는 패턴이 이 구간이라, 자, 2만 원 구간은 반드시 손절가를 좀 잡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2만 원 구간이 전 추세적인 부분이고 월봉상으로도 61선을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자, 2만 원 손절가 반드시 지키셔라. 자, 여기 구간을 만약에 지킨다라면 횡보가 조금 길게 나갈 겁니다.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두 달, 세 달 기다려야 주가가 좀 상승을 할 수 있는 경우라서 해당 종목의 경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특히나 우리 시청자분의 매수가가 상당히 높은 구간이라 자, 저 구간까지 좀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해당 종목은 25,000원 구간 정도 오시게 되면 좀 비중을 축소해서 포트를 좀 바꾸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이 참 추세가 뭐 좀 아쉬운 부분에다가 현재 뭐 모멘텀으로 볼 만한 그런 부분이 없어서 조금은 아쉽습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42 하나님의 종목이네요. 자, 삼성 SDI라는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가 19만 원이고 비중이 30%입니다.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하락이 커서 걱정됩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자, 정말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우량한 종목이죠. 우량한 종목이고, 최근에 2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 이 정말 소형 전지 관련 회사들, 뭐 삼성전기, 대주전자재료, 삼화콘덴서, 또 삼성SDI 뭐 계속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진머티리얼즈도 상당히 뭐 비슷한 건데 사실 오늘 실적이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분께서 이 실적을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의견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LCD 관련해가지고 이런 디스플레이 패널 관련해서는 실적이 악화다. 그러니까 실적이 지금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업 부분에서는 지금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고 그나마 소형 전지, ES 관련 쪽에서나 영업이익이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한쪽은 빵꾸를 내고 있는데 한쪽에서는 그나마 채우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지금 당장의 시점이 아니라 조금 해당 종목의 추세를 좀 길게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 어쨌든 2차 전지에 대한 사업 부분은 계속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주가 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기술적으로 아직까지 뭐 무너진 케이스는 아닙니다. 뭐 전저점과 전저점 추세적인 부분 잘 지키고 있는 케이스고, 자, 지금 61선 구간 때도 무너지지가 않았습니다. 오늘장에 빠졌던 거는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지 오히려 해당 구간 22만 원 구간을 지지받고 다시 반등 나온다라면 이 종목은 그야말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 시청자분이 지금 매수가가 저 밑인데 굳이 걱정할 필요는 없으시다. 저는 2차 전지 관련된 이 이슈는 길게 봤을 때는 내년 2019년까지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종목 더 보유하고 가셔라 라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좋습니다. 종목들 지금 많이 보내주고 계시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만큼 또 저의 이 방송을 사랑해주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종목들 또 걱정되셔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바로 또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번호 116 하나님의 종목이죠. 메디프론이라는 종목입니다. 매수가가 6만 원이고, 자, 비중이 50%입니다. 요즘 너무 많이 빠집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메디프론이라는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상으로 바로 보도록 할까요? 자, 6만 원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6천 원일 것 같습니다. 자, 화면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해당 종목이 6만 원은 온 적이 없으니까 우리 시청자분이 공을 하나 더 붙여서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왜 빠지겠습니까? 이제 앞전에 미국의 그 바이오젠이라는 기업이 치매 치료제 개발 이슈가 나오면서 메디프론도 이제 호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뭐 바이오에 대해서 상당히 뭐 금감원에 대한 감리 이슈가 뭐 뉴스를 통해서 내지는 뭐 소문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최근에 네이처셀도 하락했죠. 신라젠도 하락했죠. 차바이오텍도 하락했죠. 전반적으로 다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문제가 있어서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메디프론이 문제가 있어서 빠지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금감원 이슈는 뭐 둘째 치고요. 사실 여러분들 제약바이오 많이 보유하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떠도는 건 회계감리 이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정확하게 그게 맞습니까? 회계감리는 기본적으로 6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 말은 이번 올해 안에 회계감리 금감원에서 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내년으로 넘어가겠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우리 개인 투자분들의 투자 심리가 꺾인 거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마침 지금 주택기금 운용사가 바뀌었기 때문에 연기금의 운용사가 바뀌었기 때문에 연기금 쪽에서 앞전에 바이오에 대한 비중이 컸으나 최근에 운용사가 바뀌면서 연기금들 매도가 좀 나온 케이스입니다. 자, 그 말은 즉슨 해당 종목들이 이제는 좀 위험한 구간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상승도 상당히 제한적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적인 부분은 <coughs> 자, 6,400원 구간 손절가 잡으시고 6,400원 구간 이탈되시면 정리를 하시되 이탈이 안 된다라면 단기 반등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단기 반등 나오게 되면 7,500원 부근에서 정리를 좀 하고 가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좀 손절을 아마 좀 짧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바이오주들은 진짜 동반 섹터가 동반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하락할 때도 동반 하락이 나옵니다. 지금 바이오주들이 당장 크게 올라갈 시장은 되지 못하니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종목들 정말 많이 보내주시는데요. 자, 우리 보니까 공통적으로 많이 보내주시는 종목이 있습니다. 뒷번호 5267님도 그러시고요. 뒷번호 6684님도 그러시는데, 자, 요 종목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화전기라는 종목이고요. 자, 일단은 뒷번호 6684님의 종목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삼화전기라는 종목이고 매수가가 46,000원이고요. 비중이 20%입니다. 계속 붙잡아야 될지 아니면 매도해야 될지 걱정됩니다. 제 거 전부 다 파란색인데 도움 좀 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자, 삼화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화전기.
삼화콘덴서, 삼화전기, 자, 같은 계열사들 같이 움직입니다. 자, 일단 삼화전기를 보기 전에 삼화콘덴서의 주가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상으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동안 제가 사실 5월달, 6월달 정말 2차 전지와 MLCC를 엄청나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들 2차 전지 꼭 보셔야 됩니다. MLCC 관련된 종목들 꼭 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려서 실제로 뭐 대주전자 재료나 삼화콘덴서, 삼성전기의 주가가 지금까지 신고가를 달렸는데, 자, 지금 삼화콘덴서가 오늘 음봉의 크기가 조금 큽니다. 자, 오늘 바로 삼성 SDI의 효과로 인해서 좀 같이 동반 하락한 부분이고, 역시 증설에 대한 부분도 좀 우려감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해당 종목이 좀 주가가 하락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계열사인 삼화전기도 하락이 나온 케이스인데, 저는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해당 종목을 단기적으로 접근하셨더라면 지금이라도 짧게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좀 길게 갖고 갈 자신이 있다라면 저는 이 종목 그렇게 크게 걱정은 되진 않습니다. 왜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차 전지와 MLCC 저는 2019년까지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MLCC가 라인 하나 까는 데만 하더라도 수백억이 듭니다. 근데 지금 삼화전기, 삼화콘덴서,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이 기업들을 따라갈 수 있는 기업이 없기 때문에 해당 종목은 주가가 자, 3만 원까지는 좀 밀릴 수가 있습니다. 3만 원까지는 좀 열어두셔야 될 것 같고, 3만 원에서 밀렸다가 반등 나오게 되면 오히려 좀 추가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손절가 3만 원 잡고 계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요렇게까지 종목들을 뭐 우리 시청자분들의 종목들 진단을 해드렸는데, 자, 보니까 지금 뭐 종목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실 시장이 워낙 지금 그동안 또 많이 하락을 했었고요. 많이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반등이 속도가 상당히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7월 말부터 8월 첫째 주까지 외국인들의 휴가 시즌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내주고 계시는 종목들, 전문가님 종목이 너무 안 갑니다. 하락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걱정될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 라인의 방송만 잘 보시더라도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 것인지 보이시지 않나요?
그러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 시장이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투자 방향성 세우면 되고요. 시장이 올라간다라면 여러분들의 그동안 있었던 종목들도 반등은 나오겠지만 그 반등폭은 별로 크지는 못할 겁니다. 그러면 시장 반등 기회에 지금 이 기회에 여러분들의 상승이 더딘 종목들 조금씩 조금씩 비중을 축소해서 앞으로 시장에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주도주들을 편입하는 게 저는 훨씬 더 내 계좌 수익을 늘리는 데 있어서 좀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물론 가끔씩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런 말씀 하십니다. 문자로도 보내주시는 게 전문가님 손실이 너무 커서 손절하는 게 무섭습니다. 손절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손절 못하면 주식 투자하기 어렵습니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라노스가 커피숍을 2개 갖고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는 정말 장사가 잘 됩니다. 하나는 그야말로 주변 동네 분들 많이 오셔서 커피 장사가 잘 돼서 매달 이익이 꾸준하게 납니다. 근데 하나는 손님들이 안 와서 날파리만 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어떤 매장을 처분하겠습니까? 당연히 장사 안 되는 매장 처분하고 그 돈을 가지고 장사 잘 되는 매장에다가 더 투자를 하고 더 인테리어에 비용을 써야 됩니다. 그래야 이 매장에서 돈이 더 많이 이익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도. 여러분들 주식은 왜 반대로 하십니까? 주식도 안 되는 종목은 과감하게 정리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하시고 정말 올라가는 종목에 더 비중을 극대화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크게 키우셔야 앞에 까먹은 종목도 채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계속 강의를 통해 소개시켜드린 종목들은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 그날 하루 올라가고 떨어지는 종목이 아니라 향후 시장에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입니다. 자, 오늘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시장이 올라간다면 이제 정말 수출주들이 올라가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오늘 중국 시장의 영향에 실적이 앞으로 크게 증가할 수 있을 만한 기업, 일진머티리얼즈처럼 저렇게 60%, 70%의 상승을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종목입니다. 자, 오늘 제가 온라인 방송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를 해놨으니까 정말 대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온라인 방송 참여하셔서 이 종목 가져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떻게 온라인 방송 참여할 수 있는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투자25시라고 검색을 하시고, 자, 검색을 하면 제일 상단에 주소 있습니다. 자, 이 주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페이지 하나가 열리게 되죠. 아래 하단으로 내려가다 보면 바로 우라노스의 방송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이 방송보기 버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잠시 뒤 참여 가능하니까 꼭 오셔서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우라노스는 그러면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고 잠시 뒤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